부끄러운 과거도 새로운 인생의 전기가 될 수 있다. 부끄러운 과거도 새로운 인생의 전기가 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야곱이 그의 후손들에게 남겨준 우물의 물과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주는 물을 차별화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즉, 야곱의 우물에서 나는 물은 사람들의 갈증을 일시적으로는 풀어주는 역할만을 할 뿐이지 영혼의 갈증, 인생의 갈증을 푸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질 수 없는 영적 갈증, 인생의 갈증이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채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소 엉뚱하게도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진행 중인 대화, 대화 내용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명령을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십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참으로 갑작스러운 뚱딴지 같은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명령은 십오 절 말씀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요청한 것을 이루기 위한 과정으로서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로 인해 남들이 돌아다니지 않는 시간에야 겨우 우물을 길러 나오는 자신의 이러한 처량한 신세를 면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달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주고자 하는 물은 그러한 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혼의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구원의 생수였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여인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내 남편을 불러오라라는 이 명령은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그녀의 인생에, 인생에 있어서 최대의 컴플렉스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명령은 이 여인이 영원한 생수를 얻기 위해서는 피할 수 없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드러내기 부끄럽지만 그녀는 먼저 자신의 죄, 곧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오순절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먼저 회개하라라고 촉구하였습니다. 이는 자신이 죄인됨을 인정하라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즉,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의 은혜에 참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행실에 문제가 있었는지 아니면 인생의 첫 단추를 잘못 끼웠기 때문인지 그녀의 가정생활은 순탄치 못하였고 이로 인해 여러 번 이혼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남편을 불러오라라는 이 명령은 분명히 이 여인의 아픈 상처를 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상처만 건드려 놓고 다시 봉합해버리는, 그래서 고통만 더 심하게 하는 그러한 무능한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상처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에 그것을 드러내어 치료하고자 그녀의 상처를 건드리신 것입니다. 마태는 세리 출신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이 놀랍게 바뀌었고 세리라는 직업을 혐오하고 가증스럽게 여기는 유대인들을 위한 이 복음서를 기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치유하기 힘든 상처나 약점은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면 그 상처가 어떤 것이든 완전히 치료되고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만약 누구든지 자신을 괴롭게 하는 상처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마을에 있는 우물을 사용하지 못하고 멀리 떨어진 야곱의 우물까지, 그것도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는 시간에 은밀하게 물을 길러온 사실에서 당시 그 지역 주민들이 그녀를 어떻게 대하였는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녀를 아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녀를 죄인 또는 세리와 동일하게 여기며 혐오하던 창녀로 그녀를 아마 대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누구 하나 그녀를 가까이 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녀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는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길을 가다가 혹시 그녀와 마주치게 된다면 역병이 걸린 사람을 만난 것처럼 외면하거나 심한 경우 침을 뱉는 그러한 일도 그녀의 인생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과거를 용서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과거를 가진 사람들이 사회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물론 이처럼 부끄러운 과거가 자랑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 치료를 받게 되면 이러한 모든 일들이 오히려 새로운 인생의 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마리아 여인만 보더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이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훌륭한 복음 전도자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구 절에 보시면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여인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모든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자신에게 있던 상처와 약점이 오히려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재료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자들은 자신의 과거나 약점을 애써 감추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도리어 자신의 약한 부분들을 겸허히 인정하였고 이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더욱 효과적으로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였을 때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하는 그런 극악무도한 죄인 중에 죄인이었지만 예수를 믿고 난 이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자신의 삶 가운데 예수를 만나고 나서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러한 역사를 일으키는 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셨다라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혹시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될까 하여 감추려고 애쓰는 신자들은 두 가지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자신을 부르신 주를 부끄러워한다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있는 것을 마치 없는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그런 위선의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있는 그대로 부르셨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불러서 회개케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신자들의 이러한 태도는 적절치가 않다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보일 때 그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첩인 브닌나로부터 오랜 기간 동안 자식이 없는 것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매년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 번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올라가야 했기 때문에 한나도 매년 세 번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자신의 그런 아픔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순간인가 그 고통이 너무나 심했을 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나아가서 엘리 제사장이 볼 때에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보일 정도로 자신의 모든 것을 그대로 내어놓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연약한 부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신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자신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그대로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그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한 재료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세상은 강한 것을 자랑합니다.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많은 명예들을 자랑하고 많은 권세를 자랑하지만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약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들은 자꾸 나에게 있는 약한 것들을 감추고 내 자신이 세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강한 것들만 드러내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로서는 하나님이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연약한 것들, 주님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이러한 약한 것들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이 자신의 삶 가운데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자신의 약한 것들을 재료로 삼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만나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상처나 약점들이 완전히 치료되고 회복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의인을 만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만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약한 자라는 것을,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겸허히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놀랍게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부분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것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한 재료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약한 것들을 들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실하게 의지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약한 것들을 사용하여 영광받기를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드러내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